적품 하나 뭐 하나 깨가지고.
응?
어? 우리 집 색깔 이게 크게
아, 그래요? 꽈배기 1,000원요?
제가 그러죠? 그래 안 하면 영구 다 해낼 수가 없어. 싸게 파니까. 직업이 가지가 좀 그거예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? 여기 사진작가네. 몇 번씩 왔었어요.
네. 드실 수 있어요?
고맙습니다.
네. 만나보자.
예.
여기 있잖아.
2,000원이요. 감사합니다.
아침부터 바빠, 아침부터.
응?
아침부터 바빠. 앉아보지도 못해.
아침부터 바빴어요. 저기가 없어서 한 거야?
아무래도 한 집도 안 하면 뭐든지 그래. 떡볶이집도 한 집 놀면 한 집이 엄청 바빠. 이 반죽이 세 번째야, 두 번째? 세 번째?
응?
이 반죽이 지금 세 번째인가 뭐 그래.
세 번째 벌써?
세 번째인가 그래. 세 번째. 앉아보지도 않더니 아침 나가지고 지금. 화장실. 아니 저기 있으니까 더 죽겠는 거예요.
어?
그래서 저 안에 있으니까 더 죽겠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오늘 자리 바꾸자.
어.
바꾸자 자리를.
왔다 갔다 하면 그냥 좀 낫지?
좀 좋지. 한 공장만 쓰는 것보다.
어.
그래서 내가 저 안으로 들어가라. 불편하대. 자기도 요 들어가면.
어?
이 안에는 불편하대. 어.
써가면.
왜냐면 먼저 나오면 먼저 줘.
아, 그러니까. 어.
어차피 안 건강원에서 싸다가 다 갖다
뭐, 저거 하지?
손님들 하나씩 주라 하고.
어, 주락하고 뭐.
그리고 이제 아들이 내 차로 이제 배운다고 나왔는데 그 머리도 야, 딱 먹었지 않아.
아유.
잘못해놓으면 막 얼마인지는 몰라. 뭐 10,000원짜리 뭐 얼마 두 개인가 그때 당시에 우리 꼭 아파트 처음 왔을 때 그 아줌마 지금도 살고 있어. 1, 2다에 빼 말랐다.
아니 이장원 차례 그러면 막 수건도 하얗게 그냥 분홍색도 그냥 하얗게 그냥.
색깔.